수상한 고객.
Surprise, motherfucker.
뭐야, 대단한 곳인 줄 알았더니 그냥 낡아 빠진 이발소잖아.
인성 문제 있어?
이발소입니다.
이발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하지?
이 뭔 개소리!
1시간 정도 기다리셔야 해요.
5만 시간! 뭐가 이렇게 느려 터졌어?
좀 오래 걸리긴 하네.
난 2시간째 기다리는 중이야.
5만
죄송합니다, 손님.
내가 언제?
감자칩 헤어샵에 오세요. 여러분의 머리를 훨씬 싸고 빠르게 이발해드립니다. 이발비 단 5만원! 머리 5만 분 만에 완성! 저희 헤어샵은 최첨단 테크놀로지를 사용해 단 15만 이발이 끝납니다.
에이, 설마.
그게 가능해?
엄청난 파리떼야.
뭔가 수상한데?
초코, 우리 이래도 되는 거야?
이발소가 망해서 실업자 되는 것보단 낫잖아.
생크림통이 엄청 많아. 사장님은 매일 아침 나더러 일일이 만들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사서 쓰면
이 뭔 개소리야!
얼마나 편해.
윌크, 조심해!
역시 잘 되는 가게엔.
유통기한이 5년이나 지난 거잖아.
뭐? 그게 사실이야?
생크림뿐만이 아니야. 딸기랑 초콜릿도 전부 썩은 거라고. 썩은 재료들로 머리를 꾸미니까 파리가 몰릴 수밖에.
초코, 나쁜 놈! 어?
응?
우와, 낮에 봤던 최신식 이발기계 스위치야. 이걸 누르니까 기계가 작동하더라고.
빨리 돌아가서 이 사실을 알리자.
어서 감자칩의 음모를 폭로하자고.
윌크!
초코, 나쁜 놈!
좋은 기계를 사용해 이발한 사실이 밝혀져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내 저럴 줄 알았다. 손님들은 다 알아본다니까. 난 하나도 걱정 안 했어. 밀크, 초코, 오늘 손님들이 몰려.